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식사를 함께 하자 하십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지요. 그러시다가 예수님께서 한 사람이 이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침묵이 흘렀겠지요. 제자들은 서로 말없이 쳐다보면서 누가 예수님을 팔 것인가 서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역시 의심 섞인 이 침묵이 있을 때 이 침묵을 깬 것은 성격이 급하고 열정적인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품에 있는 제자, 즉 요한에게 머릿짓을 했습니다. 물어봐라, 이런 뜻이죠. 배신할 자가 누구인지를 알아보라는 표시였습니다. 23절, 24절 이렇게 돼 있죠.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보통 우리가 식사하는 것처럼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유월절 식사라든지 특별 식사 때는 헬라식, 즉 로마식을 따랐지요. 그때는요, 여러분 디귿자 형태의 이 테이블이 준비됩니다. 그리고 주인 되는 사람이, 가장 주인공 되는 사람이 가운데 앉고요. 그 옆에 날개를 붙여서 여러 사람들이 쭉 앉습니다. 왼쪽으로 머리를 두고요. 왼쪽 팔을 두고 다리를 쭉 뻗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눕는 거지요. 그게 당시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 식사를 하는 거지요. 다 같이 한번 우리 그렇게 먹어볼까요? 대부분 체합니다. <laughs> 근데 당시에는 그게 익숙했고 예수님이 그렇게 특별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요한은 오른쪽에 위치해 있어서 예수님의 품에 안겨 있었다 보니까 가장 가까이에서 머리를 품속에 놓고 다리를 바깥쪽으로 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개만 살짝 들면 예수님이 보이는 거죠? 그렇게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25절입니다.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떼서 적셔서 주는 자가 그니라. 그리고 떡 한 조각을 떼서 가룟 유다에게 주었습니다. 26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여러분, 예수님의 이 행동으로 누가 팔 것인지 밝혀졌습니다. 바로 유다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떡 한 조각을 떼서 유다에게 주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느낍니까? 여러분, 아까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유다를 궁지에 몰고 그의 배신을 폭로하고 냉혹하게 몰아붙이는 그런 모습일까요? 아니지요. 오히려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 반대입니다. 당시에 주인이 빵을 뜯어서 대추야자나 건포도, 신포도로 만든 소스에 묻혀서 주는 것은 가장 친절한 행위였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다 알아서 먹죠. 그런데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빵을 떼어서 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먼 거리에 있는 것이 아니지요. 요한이 이쪽에 있고 아마 유다가 왼쪽 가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한 자리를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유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죠. 사랑을 담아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언뜻 보면 가장 슬픈 이 장면에서 예수님의 가장 따뜻한 사랑을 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기회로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돌이킴의 기회를 주시려 합니다. 예수님은 절대 유다 같은 사람들에게도 한 번에 내치지 않고 끝까지 기회를 주시지요. 요한복음을 보면 맨 처음에 너희 중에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세족식 전후를 보면 또 한 번 경고를 주신 다음에 이제는 직접적으로 빵을 띄어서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유다가 예수님이 주신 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이 주시는 마지막 호의의 이 돌이킴의 기회를 빵을 일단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빵을 먹지 않고 두고 나가버렸습니다. 거절이지요. 여러분, 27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것은 유다의 생각에 팔 마음이 확정된 것을 표현한 것이죠. 그리고 뛰쳐나갔습니다. 예수님의 팔자가 유다라는 것을 요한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만 돌이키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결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예수님께서 주신 이 빵을, 이 떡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팔기 위해 어둠 속으로 갔습니다. 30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우리는 압니다. 이 밤이라는 것이 물리적 밤만은 아니지요.
유다의 영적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빛인 예수님, 마지막까지 그를 쌓아놨던 예수님을 두고 그는 배신의 길을 어둠 속으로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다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우리 계속되는 토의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배반의 순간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회를 주시고 사랑으로 다가오십니다. 주여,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다가오시고 마지막까지 기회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